안녕하십니까. 요가 강사 이도윤입니다. 자, 우선 양쪽에 다리를 벌려주시고, 자, 두 손 허리에다 올리시고, 자, 고개만 살짝, 자, 오른쪽으로 구-, 보내시고, 자, 올라오시고, 자, 다시 한번 왼쪽으로 보내시고, 자, 이때는 오른쪽 어깨 꾹 눌러주시면서, 자, 천천히, 자, 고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자, 네 번 돌려주시면서, 자, 반대로 오른쪽에서 왼쪽 네 번 돌려주시고, 자, 고개 천천히, 자, 들어주시면서 호흡 한번 하시고, 자, 천천히, 자, 어깨 한번 돌려주실 거예요. 자, 팔꿈치는 앞쪽으로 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자, 그대로, 자, 내려주시면서, 자, 두 손 다시 한번 허리 두시고, 자, 이번엔 허리를 살짝, 자, 돌려주시면서 하나, 엉덩이, 자, 뒤쪽으로 밀어주시면서 둘, 셋, 넷. 자, 다시 한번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자, 천천히 다시 한번 이번엔 무릎을, 자, 붙이실 거예요. 자, 다리 붙여서 무릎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무릎만 하나, 둘, 셋, 넷. 자, 반대로 둘, 둘, 셋, 넷. 자, 그대로, 자, 올라오시고, 자, 다리 한번 앞쪽에 오른발을 앞쪽으로 두시면서 발등을 한번 꾹 눌러주실 거예요. 꾹 누르시면서, 자, 두 손 허리 대시고, 자, 요거 불편하신 분들은 살짝씩만 구부려 주셔도 돼요.
자, 천천히. 자, 오른발 내 앞으로 하시고, 자, 다시 한번. 자, 왼발을 자, 오른쪽으로 두시면서 발등 한번 눌러주시고, 자, 그대로 오른쪽 무릎으로 왼쪽을 한번 꾹 눌러주시고, 자, 천천히. 자, 끌어당기시고, 자, 다시 한번. 자, 손 다리 한번 털어주시고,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또 한번, 넷, 둘, 셋. 그대로 자, 앞에 하시면서, 자, 이번엔 자, 천천히 자, 무릎을 접어주실 거예요. 자, 무릎 접어서 자, 테이블 자세로 자, 무릎 살짝 벌려주시면서 살짝 벌려주시고, 자, 두 손도 자, 어깨 넓이로 하시면서 너무 앞으로 가지 않습니다. 자, 그대로 하시면서 자, 호흡 들이마시고, 자, 내쉬는 호흡으로 등을 동그랗게 자, 올려주시면서 고개 숙이시고, 자, 내쉬는 호흡으로 자, 허리 눌러주시면서 자, 고개 앞에 하시고, 자, 한 번 더. 자, 쭉 밀어주시면서 자, 고개 숙이시고, 자, 천천히 자, 고개 들면서 자, 허리 한번 꾹 눌러주시면서 고개 들고, 자, 다시 한번 자, 앞에 하시면서 자, 양쪽에 무릎 붙여주시고, 자, 그대로 자, 오른발만 밀어주실 거예요. 뒤꿈치 접어서 앞에, 자, 뒤꿈치 접어서 자, 시선은 앞에 바라보시고, 자, 얘를 자, 오른발을 그대로 두시면서 위로 차실 거예요. 위로 올리시면서 자, 몸 굽지 않습니다. 자, 그대로 두시면서 자, 열 개만 자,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내 엉덩이가 꽉 조인다는 느낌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개. 자, 밀었어요. 자, 무릎만 살짝 구부려 주시면서 종아리 내 허벅지 쪽으로 당기시고 꾹 눌러주시면서, 자, 천천히 자, 다리 내리시면서 자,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밀으실 거예요. 자, 쭉 밀어주시면서 자, 양쪽 손 깍지 한번 껴보세요. 자, 깍지 끼시면서 고개 숙이시고, 자, 이때 어깨를 꾹 아래쪽으로 눌러주시면 어깨가 시원함이 느껴지실 거예요. 자, 천천히. 자, 고개 들면서, 자, 일어나시면서 호흡 한번 또 하시고. 자, 내쉬는 호흡으로 앞에 바라보시고. 자, 다시 한번 또 엎드려 주시고. 자, 엎드렸으면 다음은 자, 왼발을 갖다 쭉 펴주시고, 왼발 펴주시면서 자, 위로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자, 꾹 밀어주시고 위로 밀어서 자, 천천히. 자, 밀었으면 자, 무릎 접어서 무릎 접어서 자, 뒤에 종아리가 내 허벅지 쪽으로 붙게 밀어주시고. 자, 천천히. 자, 다시 한번 자, 바닥 대시고 자, 그대로 자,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밀어주시면서 자, 손 엇갈리게 하시면서 양쪽에 팔꿈치 잡아주시고 고개 숙이시면서 자, 천천히. 자, 고개 들면서 자, 다시 한번 자, 양쪽 손 앞쪽으로 두시고 자, 엉덩이만 살짝 들어주시면서 자, 다음은 오른발을 옆으로 두실 거예요. 오른발을 옆으로 두시면서 자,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미시면서 자, 오른발 살짝 들어주시면서 자, 오른발 뒤에가 많이 당기게 자, 엉덩이 뒤쪽으로 해서 살짝 밀어주시면서 팔꿈치 바닥 대시고 내 오른 발가락 바라보시면서 자, 천천히 자, 올라오시고 자, 그 다음 자, 오른발을 그대로 자, 왼쪽 발 뒤쪽으로 밀어주시면서 발등을 바닥 대시고 자, 허리 눌러주시면서 자, 오른쪽 발가락 바라보시고 자, 천천히 자, 앞에 하시면서 자, 다시 한번 자, 오른쪽 무릎 바닥 대시고 왼쪽 무릎은 왼쪽은 쭉 펴시고 자, 그대로 자, 왼쪽에다 두시면서 자, 엉덩이 자, 그대로 밀어주시면서 자, 왼쪽 발 자, 발바닥만 바닥 대시고 자, 엉덩이 밀어서 자, 왼쪽에 엄지발가락 바라보시고 자, 천천히 자, 엉덩이 당겨주시면서 자, 다시 한번 자, 왼발을 오른쪽에 발등 바닥 대시고 자, 상체만 살짝 틀어서 자, 왼쪽 발 뒤꿈치 바라보시고 자, 천천히 자, 앞에 하시면서 자, 다리 한번 또 접어서 그대로 자, 무릎 한번 자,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밀어주시면서 자, 천천히 자, 올라오시면서 고개 뒤로 자, 고개 자, 앞에 하시면서 자, 그대로 자, 다시 한번 뒤꿈치 자, 두 손 자, 바닥 대시고 자, 고개는 양쪽 팔 안쪽으로 넣어주시면서 자, 엉덩이가 자, 뒤꿈 내 꼬리뼈가 천장 쪽을 향할 거예요. 천장 쪽을 향하면서 자, 오른쪽 무릎을 구부리시면서 왼쪽 오른쪽 뒤꿈치가 자, 들려 있어요. 자, 반대로 자, 이번엔 왼쪽 들어주시고 자, 오른쪽 많이 밀어주시면서 자, 한 번 더 밀어서 자, 반대로 자, 그대로 자, 양쪽에 무릎 자, 붙이시면서 뒤꿈치 바닥에 붙이시고 눌러주시면서 자, 살짝 뒤꿈치만 들어주시고 고개 들고 자, 천천히 자, 뒤꿈치 바닥 대시면서 자, 손 끌어당기시고 자, 다시 한번 두 손 앞에 바닥에 대시면서 고개 제일 나중에 들면서 자, 올라오시고 고개 뒤로 자, 고개 자, 앞에 하시면서 자, 호흡 한번 하시고, 자, 앞에 바라보시고, 자, 두 손 자, 앞에 두시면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